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의 할 콘텐츠는 꼬부기 그리기란 꼬부기를 그려볼 텐데요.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이렇게 원을 그려줍니다. 네, 진짜 원은 아니고 이렇게 그려주고 예, 직선을 그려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원 모양을 그려주고 다 그리면 안 돼요. 그냥 이렇게, 알겠죠? 그 다음 이렇게 눈을 직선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를 네, 이렇게 입을 그려준다. 꼬부기 그리기는 눈이 중요해요. 눈. 네. 그리고 제가 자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잠깐만, 이거 손을 너무 아래쪽에 그리면 안 돼. 이렇게 위쪽으로 그려주면 되고요. 그 다음 이렇게 또 선분을 그려주고 다이아몬드를 그려줍니다. 이렇게 다이아를 그려주고 다이아 모양을 그려주고 들어와? 아, 네. 나 알아. 그리고 이쪽을 해. 아, 잠깐만. 한 번만. 이쪽을 내가 빨리 그릴게. 자, 이제 이쪽을 제가 이렇게. 그리고 다리도 그려야 되지. 다리는 그냥 이렇게 그냥 똑같이 그려요.
그려야 된다.
그냥 손 모양이랑 똑같이 그려요. 손 모양이랑 똑같이 그리고 그렸잖아.
손도 그래.
자는 모습.
아, 자는 모습이야?
응.
아.
이렇게.
네, 이렇게 그리면 되고요.
꼬부기 자는 모습이라고 써.
네, 꼬부기 자는 모습이라고 적어주면 되고, 네, 또 할 게 있어요. 여기도 다이아몬드로 그려줘야 돼요. 여기도 이렇게 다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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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.
오, 잘 그린다.
다이아. 여기는 다, 근데 꼭 다이아로만 그리면 안 돼요. 이렇게 사각형도 그려, 아, 삼각형도 그려주면 좋을 것 같네요. 다이아를, 네, 이렇게 그리면 그림 완성. 자, 오늘의 콘텐츠, 그리고요, 네, 할 말씀이 있는데 여기를 진한 갈색으로 그리고 여기를 연한 갈색으로 그려야 돼요. 안 그러면 이게 구별하기가 어려워가지고, 네. 그래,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고 다음 시간에 만나보죠.